네, 아, 다 휴가 잘 보냈어?
아 근데 나 사실 지금 시차가 안 맞아.
아,
나 사실 시차가 안 좋아. 형 부럽다.
시차? 안녕 좋은 아침이야.
아침이야.
어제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아 드디어
아, 한국에 이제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들어왔잖아 형.
약간 피곤하다, 그치?
진짜 방금 일어났어.
아니 우리는 그냥 순간이동 써서 왔어.
아 그냥 점퍼였어?
우리는 비행기 안 타고 왔거든.
비행기 안 타고
아 진짜?
우리는
사실 우리도 어제 그 파리에서 그 런던으로 걸어갔거든.
아닌데?
아닌데?
아니
뭐야?
아, 그런 거는 진짜 왜 그런 장난을 치지?
그러니까 형들 주려고 인도네시아 들렸다가 거기 몰디브 한번 들렸지 우리 기념품 사려고 한번 들렸다가 왔어.
원래 여행 갔다 올 때는 바로 김치찌개.
아 근데 사실 우리가 나랑 전이 형이 어제 유럽에서 그 잉글랜드에서 그 형들 주려고 그 밀크티 시럽 만들었어. 이따 먹어봐.
아 진짜로?
어 진짜 만들었어.
아니야 사양할게.
우리도 일본에서 오코노미야키 만들어.
다들 먹었는데 되게 맛있게 먹더라고.
아 근데 유타 형이 그 비행기 바로 내려서 약간 좀 피곤해 보인다.
너무 피곤해 지금.
아 맞다 마크야, 나 너 그 김치찌개 랩이 듣고 싶어.
에이 예 김치찌개 에이 세상 일에 귀찮을 때 모두 다 모여서 기침 말고 다 기지개 에이 피면서 다 같이 즐기면 돼 김치.
그래 김치찌개 먹는데 한번 오랜만에 듣자.
김치찌개.
와 진짜 충격이다.
야, 김치찌개로 삼행시 할게요. 김정우, 지, 지,
됐다.
김치,
됐다.
찌 찌 찌 찌 찌.
지, 치도리,
치도리.
개 개.
됐다 컨트롤.
개, 개.
Yeah, let's get it.
김치찌개 어렵다. 쩌.
왜요?
자, 맥주 먹을래? 먹을래? 보드카 먹을래? 우리 집 두 개밖에 없어.
소주 소주 소주.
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김치찌개 랩을 마지막으로 들을 거야, 지금 들을 거야?
막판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안 먹잖아.
그러면 김치찌개 말고 오모리찌개로 해줘. 오모리찌개로 할래?
오모리찌개.
아니면 삼계탕으로 할래? 아니면 닭갈비로 할래? 아무거나 괜찮아.
오케이? 진짜 기억이 안 나.
기억해
이 순간에 우리를.
헐.
이모!
응.
너무 맛있어요.
Put your hands up.
탕수육 맛있어, 탕수육?
네, 맛있어요.
우리 이모님이 정말 요리를 잘해요.
역시 찍먹.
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거짓말하지 마.
근데
아까 연습하는 거 다 봤어.
아니 근데 진짜 안 나.
아, 지금 만들면 되지. 김치찌개 이모님 만들어줬어요.
오.
맛있어, 맛있어. 다 할 수 있어.
물건데.
아마추어 아니잖아.
어, 좋아. 그것도 몰카였잖아.
나 알았잖아.
나였어 나. 내가 전화했어.
역시 고마워.
마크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였으면 마크
수없이 많은 나를 기도했죠.
오, 좋아 형.
푸르른 나무처럼 말없이 빛날 별처럼 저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
와, 진짜 방금 진짜 감동적이었어. 지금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슬펐어 나.
그래서 여러분은 점심을 드셨는지
오, 여러분은 식사를 하셨습니까?
식사를 하셨는지.
일단 우리 그거 댓글
They're saying your head is flat.
아, 진짜?
It says flat AF.
김치찌개 김치 먹는 한국인.
They said your head is flat AF.
아, 김치찌개에 김치 먹는.
오케이. 좋다.
아, 침 나.
아, 진짜 그러네.
오케이.
아, 허리 아파.
5, 6, 7, 8.
좀 읽어줘. 빨라서 모르겠어.
사운드 자기 이름 세기 정우 넷 정우 정우. 아 뭐야? 5, 6, 7, 8. 마크 넷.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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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태일 셋.
K K K 유타 넷.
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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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다. 자니 하나.
쟈니, 태일 하나.
K 재현 넷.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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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정우 둘.
정우 정우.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박자 한 번만.
뭐야?